네, 안녕하세요. 망고푸딩입니다. 제가 오늘은 화이트님과 두 번째 교환을 하게 되는데 교환 물품을 소개해 볼 거예요. 일단은 from white고요. 아니요, to white고요. from 망고푸딩이고요. 두 번째 교환이고 학기 초반에 했다가 이번에 학기 마지막쯤에 하고요. 중량 정도? 근데 제가 중량 넣었다 저는 생각하는데 제 생각에는 다시 생각해보니까 한 소량 넣은 것 같아요. 일단은 체크리스트 보시면 어머, 제 튕겨나갔어. 미니어처 용품, 먹거리, 편지, DIY, 덤, 분필 이렇게 있어요. 손이 줍고 올게요. 주웠어요. 얼굴 공개될 거 일부러 밑에 갖다 놨어요. 한번 열어볼게요. 제가 이렇게 포장을 예쁘게 한 적이 없어요. 이 서류 봉투는 한국에는 안 파는 것 같고 홍콩에서 스탠리 마켓 마트에서 샀거든요. 거기서 $16 주고 5장에 $16 주고 샀어요. 보시면 이렇게 있어요. 하나하나 소개해 볼게요. 먼저 미니어처 용품이 있어요. 아시다시피 그거 화이트님은 미니어처인이기 때문에 저는 미니어처 용품을 일단 넣어드렸고, 두께고요. 두께 그렇게 많이 안 되죠? 한번 뜯어볼게요. 먼저 저번에 부대 가서 함께 산 샐러드 파우더를 좀 넣었거든요. 네, 일단 이거 넣었고요. 샐러드 파우더. 다음에 이건 토핑 믹스고요. 스틱 짧은 거 하나 들어있어요. 다음에 이거는 유광 바니쉬인데 잘 안 보이시죠? 유광 바니쉬. 다음에 이건 라이트 클레이예요. 완전 극소. 다음에 이거는 천사점토고요. 이거는 물풀이에요. 다음에 데코돌이 제가 좀 넘쳐나가지고 이번에는 그렇게 대량 넣진 않았는데 그래도 일단은 좀 넣었습니다. 이 때문에 좀 무게가 좀 많이 들어가요. 이렇게 해가지고 일단은 이게 끝이고요. 근데 제가 좀 덤을 적게 넣어드렸거든요. 그래서 그 점은 조금 그런 것 같아요. 이렇게 일단 하고 까지 해서 <clears throat> 지금 제가 목소리가 안 좋은 이유는 지금 그냥 목소리가 안 좋은 것 같아요. 무슨 아픈 건 아닌데 그냥 안 좋아요.
지금 이렇게 조용한 이유는 다 따로 있고, 꺼내지 말았어야 되는 것 같아요. 잘 안 되네. 죄송합니다. 이제 이거를 좀 닫을게요. 이게 왜 이렇게 잘 안 되지? 죄송합니다. 이렇게 해서 미니어처 정품은 이걸로 끝이고요. 제가 이렇게 포장을 이쁘게 한 건 처음이에요. 다음에 이거는 금방 전에 제작한 DIY 모음이거든요. 이 DIY 모음만 제가 금방 전에 만들었고 나머지는 어제 전부 다 완성해놓고 잤거든요. 한번 뜯어보겠습니다. 먼저 치즈케이크 DIY, 다음에 핫도그 DIY 이렇게 두 개를 준비를 했어요. 출처는 잘 모르겠고, 네, 치즈케이크는 주제, 다음에 성도구 여기 뒤에 이쑤시개 있고요. 다음에 치즈케이크용 빵, 다음에 이거 물감, 경화제가 있어요. 제가 너무 시간을 많이 잡아먹었죠. 빨리빨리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지금 동생이 병원에 가 있어가지고 조용한 거고, <clears throat> 이게 왜 이렇게 안 되지? 얘들이 제 말 안 들어요. 벌써 5분이야. 죄송합니다. 다음에 제가 빨리빨리 넘어갈게요. 보이시는 대로 여기 빵용 점토, 그 다음에 여기 안에 소스, 이쑤시개 이런 거 들어있어요. 제가 이번에는 그러면 안 뜯어보고 그냥 계속 하기로 하겠습니다. 그러면 제가 이번에는 안 뜯어보고 계속 그냥 넘어가도록 할게요. 지루하시니까. 제가 요즘에 허리가 엄청나게 아파요. 허리 디스크인가?
이렇게 해서 DIY 모음도 끝났고요. 모음이라 하기엔 좀 많이 소소하죠. 그 다음에 이건 먹거리예요. 이거 홍콩에서 13달러로 산 라인 프렌즈 스티커로 붙였고요. 먹거리는 이거 두 개는 독일산 마이쮸 같은 건데 안에 이렇게 이게 체리고 이게 산딸기인데 산딸기랑 체리즙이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되게 맛있고, 이거는 영어 시간대 받을 수 있는 박하향 지팡이 모양 사탕이거든요. 크리스마스라 이거 한번 넣어봤어요. 그 다음에 이거는 자유시간 학교에서 옛날에 받은 건, 학교에서 옛날에 선생님이 나눠주시던 건데 제가 한 봉지를 사서 이거 두 개 드리고요. 그 다음에 소소 터지는 덤, 두 개. 그 다음에 이것도 두 개. 다 보셨죠? 네. 그 다음에 이거 덤이고요. 잠시만요. 초점. 네, 됐습니다. 이거 청포도맛 포도맛 캔디고, 이거는 노란 수박 긴 스틱이고요. 새 거예요. 그 다음에 이거는 이 체크무늬 비닐봉지는 3개 들어있고, 다음에 이쑤시개도 3개 들어있습니다. 다음에 노란 색깔 분필 2개고요. 이렇게 있어요. 그리고 어디 갔지? 여기 있다. 또 손편지가 또 떨어졌어. 손편지가 있거든요. 초점 됐다. 손편지 있고요. 됐다. 힘들어. 잠시만 제가 또 토를 해야 돼요. 네, 일단 이렇게 있거든요. 이렇게 해서 매일 아침에 드릴 예정이고요. 소소 주의하시고, 그러면 여러분 안녕.